오늘은 긴 우유팩을 이용해서 코끼리 수납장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긴 우유팩이 필요해요. 자기가 좋아하는 색종이에 풀칠을 하셔가지고 붙여주세요. 자, 한 장을 붙이시고 맞은편에 한 장을 붙일 거예요. 그리고 한 장이 더 있으면 한 장을 반은 접으셔가지고 잘라서 나머지 부분을 붙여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런 형태로 붙여지겠죠. 저는 회색을 붙였어요. 코끼리 모양이라고. 자, 그러면 이제 얼굴 모양을 한번 해볼 거예요. 얼굴은 색종이를 반을 접으시면 돼요. 반을 접어서 잘라주시면 크기에 맞춰서 이 부분이 얼굴 부분이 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접어서 자를 거예요. 자, 이 부분 풀칠하셔갖고 하면 되는데 일단 풀칠해서 할게요. 코끼리 얼굴 부분이 완성됐어요. 자, 그러면 귀가 있잖아요. 귀가 크죠? 자, 색지를 이용해가지고 귀 모양을 그려볼 거예요. 반을 두, 접잖아요. 그럼 한꺼번에 두 개가 나올 거예요. 귀 모양으로 그리시, 그리시면 돼요. 그리셔도 되고 그냥 자를 수 있으시면 그냥 자르셔도 돼요. 이렇게 잘라지면 이런 모양으로 나오겠죠? 자, 두 개 잘라진 거 이용해 볼게요. 살짝 접으셔야 돼요. 접으셔가지고 붙여주세요. 자, 그리고 코끼리 친구한테는 눈도 있죠? 눈은 그려서 오리시면 돼요. 저는 오려진 걸 좀 사용할게요. 이렇게 오려졌으면 이 부분 잘 안 붙기 때문에 제가 굵은 좀 사용할게요. 이런 식으로. 자, 이제 코끼리 코 부분을 만들어 볼 거예요. 코끼리 코는 휴지 속심을 이용해서 만들 건데요. 어울리는 색상을 선정하셔고 아니면 같은 색깔 해도 되고요. 자, 크기만큼 재요. 재서 잘라주시면 돼요. 잘라서 풀칠해서 말아주시면 되겠죠. 자, 요걸 자를 거예요. 어떻게 자르냐 하면 가장 굵게 자르고 그 다음 그 다음 이런 사이즈로. 자, 가장 굵게 자르시고 그 다음 사이즈. 해서 세 도막을 낼 거예요. 이런 식으로 세 도막을 내, 내준 걸로 사용해 볼게요. 이런 식으로 해서 코끼리 코 모양으로 연결할 거예요. 위로 살짝 올라가면 더 귀엽겠죠. 이런 식으로 코끼리 코 모양. 자, 코끼리 코 모양 붙이기 전에 뒤에 오늘 수납장을 한다 했으니까 잘라 볼게요. 수납장 할 만큼 이런 거 자를 때는 정확하게 잘라주세요. 아니면 조금 균형이 안 맞을 수 있어요. 안 맞는 부분은 잘라내시면 되겠죠.
이 친구를 이 친구 안에 이렇게 집어넣을 거예요. 잘 안 들어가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부분 잘라낼 거예요. 자, 그대로 집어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여기에 막는 부분이 좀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색지를 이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들어갈 수 있게. 그러면 높이를 봐야 되잖아요. 그죠? 높이는 이 정도 높이가 필요하겠어요. 그죠? 자, 그래서 먼저 여기다가 글루건 이용해서 붙일 거예요. 하고 접고, 조금 길이가 기니까 좀 잘라내야 되겠네요. 그죠? 됐죠. 여기다가 아래쪽도 접으셔갖고 붙여주시면 돼요. 저는 그냥 붙일게요. 접으셔갖고 하면 더 튼튼하겠죠. 이렇게 됐어요. 이런 식으로 넣어서 사용할 거예요. 그래도 여기다 집어넣을 수도 있고. 자, 이제 코끼리 친구야, 코 아까 했던 거 맞아 한번 붙여볼게요. 그래서 이쪽으로 붙여주는 거예요. 자, 코끼리 친구야, 코 붙여줬으면 코끼리 친구한테 상아도 있잖아요. 그죠? 상아도 한번 걸어볼 거예요. 상어 두 번 접으셔, 한 번 접으셔가지고 상아 모양으로 자르시면 되겠죠. 잘라진 걸 사용해 볼게요. 자, 끝쪽에다가 이런 식으로. 자, 이제 다리를 한번 해볼 거예요. 다리는 아까와 마찬가지로 휴지속심 길이를 재서 말아주시면 돼요. 두 개 먼저 된 거 사용해 볼게요. 좀 다리가 길어서 조금 잘라내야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반을 접어, 반을 잘라낼 거예요. 그래서 다리 모양을 붙여줄 거예요. 수도 있으니까.
세워보면서 자, 됐죠? 자, 그리고 꼬리 모양에다가 자기가 손잡이로 만들 수도 있어요. 그죠? 이런 식으로 해서 붙일 수 있어요. 아니면 뭐 이런 거 이용해도 귀엽겠죠? 이런 식으로 붙여서. 자, 어때요? 코끼리 모양 수납장 간단하죠? 집에서 만들어 볼 수도 있겠어요. 그죠? 오늘 여기서 마칠게요.